안녕하세요, 게임씬입니다. 이번 시는 10/11 바르셀로나의 펄스나인 전술 리메이크입니다. 리메이크 전 전술을 먼저 보고 싶으신 분은 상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아이콘 차비와 푸욜 형님까지 모셔와 감성이 더 강해진 스쿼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New 펄스나인 전술은 4123 포메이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패치 전에는 후방대기의 역할이 별로 안 좋아서 불가피하게 4123을 선택했지만 이제는 후방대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4123으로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인게임에서 후방대기하는 부스케츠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번 전술은 측면 공격수인 비야와 페드로의 침투가 더 돋보이도록 조정했기 때문에 이전 전술과는 다를 수 있어 각각 비교해서 더 맞는 전술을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팀 전술입니다. 전개 탭입니다. 적절한 빌드업을 위한 적당한 속도와 측면 공격수의 빠른 침투를 위한 긴 패스, 선수들이 위치를 자주 움직여 티키타카하기 좋습니다. 공격 탭입니다. 짧은 패스로 티키타카를 하기 쉬운 안전한 패스, CF와 측면 공격수 간의 연계 및 cutback을 주 사용하기 위한 짧은 크로스, 미드필더를 박스 안까지 넣어 상대를 가두고 패스하기 위한 신중한 슛, 공격수들의 스위칭으로 득점 선수가 다양합니다. 수비 탭입니다. 수비 탭은 게임을 위해 무난하게 두었습니다. 원래는 강한 압박을 위해 최소 적당한 압박과 대인 수비까지 올려야 하지만 게임 특성상 라인을 내리고 직접 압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게임 구현에 앞서 필요한 전술 핵심 3가지입니다. 펄스나인 역할로 중앙에서 볼 간수 후 연계를 도와주거나 직접 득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측면에서 침투해 볼을 받아 역습을 도와줍니다. 메시한테 수비가 쏠릴 땐 사이드에서 중앙으로 들어와 득점합니다. 미드필더 중 제일 공격 가담을 많이 하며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공격 포인트를 많이 올립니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중원에서 빌드업을 원활하게 해주며 질 좋은 전진 패스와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잘 뿌려줍니다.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박스 앞에서 포백을 보호하며 공격을 저지합니다. 패스가 좋아 후방에서 전방으로 가는 롱패스도 쉽게 뿌려줍니다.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좌측 후방을 수비합니다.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아우베스의 빠른 스피드를 활용하기 좋은 오버래핑을 많이 보여줍니다. 높은 활동량으로 측면 수비 또한 해주러 내려와 줍니다. 보기만 해도 든든한 중앙 수비를 보여줍니다. 뉴 펄스나인 전술은 측면 공격수의 침투를 극대화했기에 측면 플레이를 더 이용하시면 구현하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씬은 여기서 종료.